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십이과 성경교과입니다. 겸손한 온유로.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모든 영혼은 이 말씀에 유의하여 예수님께서 어떤 타협도 용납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일월 소재입니다. 영감을 받은 균형, 가번. 지상 권위와 관련하여 모든 시대에 그리스도인의 포괄적인 의무를 설명하라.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각 사람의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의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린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 그들을 불러 경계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그렇습니다. 세상 권세와 관련하여 모든 시대의 그리스도인의 이 포괄적인 의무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후에 제자들이 그분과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을 전도했을 때 당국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더 이상 말하거나 가르치지 말도록 그들에게 강요하고 명령했습니다. 이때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듣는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담대히 선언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어지는 구원의 기쁜 소식을 계속해서 전했고 하나님의 능력은 그 기별에 나타났습니다. 병자들이 고침을 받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강하신 우주의 통치자께서는 이 문제를 그분의 손으로 직접 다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법률적, 정치적 의문들을 결정하는 질문들을 여러 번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속세의 문제들에 개입하시기를 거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건설하시고자 하신 위대한 영적 세계, 곧 의의 왕국의 머리로서 이 세상에 서 계셨던 것입니다. 그분의 교훈은 이 왕국을 다스리는 고상하고 성결한 원칙을 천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의와 자비와 사랑이 하나님의 왕국에서의 지배하는 세력임을 보여주셨습니다. 한 번은 정탐꾼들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합니까 불가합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대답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가이사의 이름과 형상이 새겨진 로마의 돈을 그의 손에 드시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로마의 권세의 보호 아래 살고 있는 이상 그들은 이 권세를 유지하기에 요구되는 것만큼 세금을 바칠 것이고 이것이 더 높은 하나님의 의무와 상충되지 않는 한 그렇게 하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오해소재입니다. 적절한 존중을 유지함. 가번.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정부에 대한 우리의 의무와 관련하여 어떤 태도와 기준을 가르치셨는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땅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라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침입니다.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니까 불가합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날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화상과 이 글이 네 것이냐? 가로되 가이사 것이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저희가 예수께 대하여 심히 기이 여기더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그들의 질문에 대해 솔직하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가이사 이름과 형상 새겨진 로마의 돈을 그의 손에 드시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로마의 권세의 보호 아래 살고 있는 이상 그들은 이 권세를 유지하기에 요구되는 것만큼 세금을 바칠 것이고 이것이 더욱더 높은 의무와 상충되지 않는 한 그렇게 하라고 선언하셨던 겁니다. 그러나 국가의 율법에 온화하게 복종하는 반면에 그들은 언제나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먼저 해야 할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와버립니다. 하나님의 충실한 사람들이 예시한 것처럼 통치자들에 대해 우리가 항상 나타내야 하는 태도를 설명하라. 다니엘 육 장 십육 절. 이에 왕이 명하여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아구를 막음에 왕이 의인과 기인들의 인을 쳐서 봉했으니 이는 다니엘 처치한 것을 변개함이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맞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기약을 그치고 침술을 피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의 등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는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물어가로되 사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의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고하되 왕이여 언컨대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간이 세운 정부를 하나님이 임명하신 규범으로 인정하고 그 정당한 범위 안에서 거기에 순종하는 것을 거룩한 의무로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요구가 하나님의 요구와 상치될 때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모든 인간의 법보다 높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란 말을 교회가 이렇게 말하기를 혹은 국가가 이렇게 말하기를 이라는 것 때문에 파기하지 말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면류관이 지상 군주의 왕관보다 더 높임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권력자들을 무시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말로나 글로 우리가 법과 질서를 반대하는 사람이라는 기록을 남기지 않도록 사려 깊고 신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불필요하게 우리의 길을 막는 그 어떤 것을 말하거나 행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진리를 옹호하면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사람들이 복음 사업하는 것을 금지할 때에는 우리들도 사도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위정자들이 하는 일에 대해 항상 흠을 찾는 일은 현명한 처사가 아닙니다. 개인이나 기관을 공격하는 것이 우리의 사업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권세 잡은 자들을 반대하는 입장이 있다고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성도의 싸움은 공격적이어야 함에도 틀린 바 없으나 성도의 무기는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신 곳에서 찾아야 합니다. 성도의 사업은 하나님의 그 큰 날에 한 백성이 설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갖지 않은 자들 사이에서 논쟁이나 반대를 일으킬 소지가 있는 길로 우리는 접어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모든 겸손함과 은혜의 정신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주 하나님이 천지의 창조자시며 제칠 일은 주님의 안식일임을 사람들 앞에 제시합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성도들의 내가 여긴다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킨 자라는 것을 증거해야 합니다. 팔 소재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갈망함. 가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이 있을 때의 영향을 설명하라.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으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율법은 사람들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들의 이웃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할 때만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가 주어지는 것이 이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위대한 목적이 달성될 때 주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각 시대를 흘러가면서 사람의 마음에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사랑은 형제간의 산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어느 한 구석도 이기심이 숨어 있을 장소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가정, 각 교회, 각 기관에서 하늘의 계획이 수행되고 하늘의 거룩한 질서와 조화가 확장되기를 바라십니다. 이 진리의 사랑이 교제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교양과 예절에서 거룩한 원칙의 작용을, 그 영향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개혁은 우리의 모든 가정과 우리의 기관과 우리의 교회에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 변화가 이루어질 때 이 기관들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빛을 세상에 나누어 줄 도구가 되고 거룩한 훈육과 훈련을 통하여 남녀들이 하늘의 교제에 적합해질 것입니다. 나오는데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어떤 진지한 초청이 우리에게 들려오는가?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목사들과 평신도들은 곡식이 익어가는 밭에 들어가서 무관심하고 냉담한 사람들에게 주님을 찾을 수 있을 때에 그분을 찾도록 말해줘야 합니다. 지금은 시대의 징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날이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훨씬 더 가까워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초창기보다 훨씬 더 열렬하고 열성적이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위험은 예전보다 훨씬 더 크고 영혼들은 더욱더 죄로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성도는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물들어야 합니다. 특히 요한계시록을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해 줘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책이 마치 봉함된 책인 것처럼 가르침을 받아왔으나 실제 있어서는 빛과 진리를 거절하고 예언에 무관심한 자들에게만 이 책이 봉함되어 있는 겁니다. 다니엘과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진리를 선포함으로써 불언간에 일어날 사건들에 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사람들 하여금 가지게 해 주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은 마치 멸망해가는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지막 기별입니다. 가장 중대한 주제는 첫째와 둘째 천사의 기별을 포함한 셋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기별에 포함되어 있는 진리들을 이해해야 하고 이 진리는 구원에 있어서 절대 불가결한 것이기 때문에 일상의 삶에서 그 진리를 실천해야 합니다. 예언 자체만으로 생각 있는 사람의 의문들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영원한 과거에서 영원한 미래까지 사건의 사슬의 고리와 고리를 연결시키고 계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 속에 주신 예언들은 역사의 흐름에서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으며 장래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성취되리라고 예언된 모든 예언은 역사의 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고로 아직 오지 않는 모든 예언도 그 순서대로 성취되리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시대의 징조들은 우리가 크고 엄숙한 사건들의 문어부에 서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세계의 모든 일들은 격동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앞설 사건들에 관한 구주의 예언이 우리의 목전에서 성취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 듣겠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 온역들이 마구마구 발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 내가 진실로 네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현대는 모든 산 사람에게 압도적인 흥미를 준 시대입니다. 신뢰와 권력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통치자들과 정치가들은 각 계급의 사람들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으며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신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열국 중에 존재하는 관계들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는 격렬함을 관찰하고 크고도 결정적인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즉 세상은 바야흐로 놀라운 위기에 직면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할 것입니다. 이 모든 문제에 대해 성경, 성경만이 이 일들에 대해 올바른 견해를 줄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가 말하고 있고 요한계시록이 그걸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수요일 소재입니다. 이전에는 없었던 집중과 열정, 가번. 우리가 마지막 때에 다가갈수록 결정적인 것은 무엇인가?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이 시대의 마지막 때에 다가갈수록 세상은 더욱더 노아 때와 롯의 때처럼 세상은 악해지고 멸망의 절정으로 간다는 것이 성경의 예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아직 은혜 시기를 조금 연장해 주셔서 당신의 백성에 대하여 천국을 완전히 닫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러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사람들이 악용하고 계속적인 퇴보와 논쟁과 시기와 교만이란 넓은 길로 향함으로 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고 있습니다. 교만과 세상에 대한 사랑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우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불신은 그리스도의 추종자라고 공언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널리 퍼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금지된 세속적이고 대표적인 오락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하여 그들은 하나님과의 연결을 끊어버리고 세상의 쾌락을 사랑하는 자들의 반열에 가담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런 제약들을 당신의 눈에 비친 대로 그대로 사람들 앞에 제시하신다면 그 사람은 수치와 공포에 쌓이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 이 우려를 자아낸 상태는 무엇 때문에 생겼습니까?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진리의 이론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죄를 진정으로 슬퍼하는 사람, 중생하지 못한 본성의 타락상을 심각하고 예리하게 깨달은 자는 별로 없습니다. 돌과 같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어지지 않았습니다. 반석 대신 그리스도 위에 떨어져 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요구할 권리가 조금도 없을 때 그리스도께서 절지어 우리의 구속을 담당하신 것은 얼마나 뛰어난 사랑이며 겸손입니까? 그러나 우리의 크신 의원께서는 모든 영혼에게 주저하지 않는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상황에 대한 처방을 스스로 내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의지와 행동을 완전히 지배하셔야 합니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지 않는다면 그분은 우리를 위해 책임을 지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는 말하자면 영원한 세계의 경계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주님의 나타나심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밤은 깊어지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우리가 구속의 계획의 위대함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용기를 갖고 자희생적이고 헌신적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활동이 결실을 이루어 성공하기 전에 우리에게는 해야 할 큰 사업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들과 우리의 사회들에는 결정적인 개혁이 있어야 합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 열렬히 노력해야 합니다. 파수꾼이나 평신도들은 다 같이 분명한 나팔 소리를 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열심을 내어 크게 외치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날려 내 백성에게 그 허물을 야곱집에 그 죄를 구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도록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자격을 주어서 하게 하신 모든 일에서 우리의 몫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노력과 함께 일하실 것입니다. 목요일 소재입니다. 형제 사랑. 가번. 모든 인간이 다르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우리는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우리 인간 생애의 모든 교제에는 극기와 관용과 동정의 선용이 필요합니다. 상호간의 성격과 습관과 교육이 매우 다르므로 사물을 바라보는 눈이 다르고 판단하는 것이 같지 않습니다. 진리의 깨달음이나 생활 태도에 대한 사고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두 사람의 경험이 같은 것이 없습니다. 한 사람에게 시험이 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시험이 되지 아니하고 이 사람에게는 아주 쉬운 의무가 저 사람에게는 가장 어렵고 괴로운 일이 될 경우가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연약하고 무지하고 오해하기 쉬우므로 각자가 다른 사람을 평하는 일에 매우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동이 타인의 생에 얼마나 관계되는지 별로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행동과 말을 과히 중대하지 않게 여길지 모르나 우리가 눈을 뜨고 보면 거기에 선이나 악에 대한 가장 중대한 결과가 달려 있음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나와버린다. 주님은 그분의 교회에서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시는가? 가족들과 교회 모두에서 연합해 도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잠언서 육 장 십육 절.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한 것이 육, 칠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자 피를 흘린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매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가족들과 교회에서 일어난 분열과 불화의 원인은 곧 그리스도께로부터 분리된 데 원인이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와 가족 내에서 참된 연합의 비결은 인간적인 정과 의리와 교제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이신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진리이신 그리스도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피차간에 더욱더 가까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이 진리로 일치된 한마음 한뜻 한 행동으로 연합할 때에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번 성경 교과 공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